PSG 경기는 언제나 그럴듯 나를 두 가지 감정으로 이끌어냈다. 나의 유머 감각은 늘 두 갈래로 나뉜다. 분노로 인해 세 배가 되기도 하고 유머와 동정심으로 세 배가 되기도 한다. 엄마는 나에게 너무 자책하지 말라고 했지만 PSG 경기의 감정 속에서 나는 뭔가에 얽매여 있다. 나는 울고 싶은 기분이 드는 것이 정상일까? 아마도 그렇지 않을까 싶다. 그러나 이강인, Eang, 이 게임에 더해주는 행복과 흥분은 나를 감동시킨다. 나는 의외의 선수들이 별처럼 빛나는 순간을 좋아한다. Eang의 활약은 며칠 동안 프랑스 전역에서 주목을 받고 있다. 내 자신의 약점을 극복하며 Eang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찾고 있다. 그러나 내가 이에 집착하는 것이 전문적이고 친절한 행동인지 의심스럽다. 이에 대처하기 위해 커피를 사서 하루를 버티기로 결심했다. 프랑스 팬들의 반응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그들의 감정은 재미있고 흥미로운 롤러코스터 같다. 처음에는 Eang이 한국 팬들 사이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PSG에서의 그의 활약은 그를 말 그대로 모든 이의 사랑을 받는 선수로 만들었다. Eang의 우아함, 플레이, 그리고 필드에서의 행동은 팬들을 사로잡았고 다른 선수들의 미와 비교를 자아내고 있다. 비교는 플레이 스타일, 포지션, 그리고 팀에 기여하는 정도에 중점을 둔다. 트윗들이 날아다니면서 누가 더 나은지, Eang이 이미 몇몇 스타를 능가했는지에 대한 논의가 벌어지고 있다. Eang에 대한 사랑은 그의 기술, 겸손함, 그리고 전반적인 성과에 대한 긍정적인 의견과 함께 분명하다. 그러나 몇몇 팬들은 그가 왜 정규 선발 출전을 못하는지에 대한 불만을 표현하고 있다. M을 상대로 한 두 번째 골은 음바페의 스마트한 플레이와 Eang과의 환상적인 콤비로 마음을 사로잡았다. 축구계는 Eang의 겸손함과 필드에서의 탐욕 부족을 강조하며 이 조합에 열광하는 것 같다. 심지어 메시와의 비교도 나왔는데 Eang의 저렴한 계약과 뛰어난 활약으로 인해 그에 대한 애정을 강조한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Eang이 매 경기에 선발로 나오지 못하는 것에 대한 불만의 목소리가 있다. 그러나 많은 팬들은 그가 그의 뛰어난 재능에 따라 곧 정규 선발로 출전할 것이라고 믿고 있다. 프랑스 팬들의 긍정적인 의견은 특히 아시안 게임에서의 그의 경험을 고려할 때 Eang의 여정에 대한 열정을 보여준다. 그 속에서도 Eang의 귀여움과 매력이 전체적인 설렘을 더해주는 것 같다. 진정한 축구 애호가가 아닐지 모르지만 Eang의 PSG 여정을 둘러싼 감정과 반응은 분명히 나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